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준비한 주제는 LangServe와 Ollama를 사용해서 로컬 모델을 Hugging Face로부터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로컬 모델을 활용해서 remote runnable을 만드는 것을 저희가 같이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 모델을 활용해서 RAG를 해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컬 모델에 대한 관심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를 사용하면 성능이 좋다라는 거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피티를 사용할 때마다 과금이 되는데 그 과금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요. 특히나 Claude 모델도 요즘 성능이 좋다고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아무래도 이 비용 문제 때문에 실제로 사내에 도입을 하실 때 어, 굉장히 비싼 가격이 측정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고민이 많으셔서 이 Ollama에 대한 관심도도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Ollama가 좀 현실적으로 비용 부담이 덜 하기 때문에 뭐 준비된 서버가 있으면은 실제로 프로젝트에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러면은 로컬 모델을 사용할 때 어, 몇 가지 걱정거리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굉장히 큰 모델은 아무래도 사용할 수 없을 거예요. 뭐 칠십 billion 이상을 가는 모델은 당연히 성능이 우수하겠지만 그만큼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지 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개인이 돌리기에는 아무래도 부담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십 billion 정도, 그 정도 되는 수준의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모델 규모가 작다 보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좀 성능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우리가 기준점이 지피티나 Anthropic의 Claude가 된다면 아직까지 부족한 거는 뭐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EEVE라는 모델을 제가 직접 Ollama로 받아서 돌려봤거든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나타냈고 실제로 질문을 던져봐도 어, 그럴싸한 답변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오늘 제가 이 LangServe와 Ollama를 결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remote runnable이라는 걸 통해서 실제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는 형태, 그렇게 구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그렇게 구성이 끝나면 그걸 가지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을 던져보시면서 어, 내가 이걸 실전에 쓸 수 있겠다 없겠다는 각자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는 꽤나 만족스러웠고 이렇게 개인이 돌려볼 수 있는 로컬 모델을 공개해 주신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활용해 볼 EEVE라는 모델은 야놀자에서 공개해 주신 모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저희가 실험을 진행해 볼 거고요. 전체적인 구조를 제가 작성해 봤는데 이런 식으로 됩니다. 지금 여기에는 희규님이라는 분의 어, gguf 파일을 쓰는데요. 원래 이 공개된 모델의 원주인은 야놀자 회사이고요. 일단 넘어가서 구조는 Ollama를 써가지고 Hugging Face로부터 이 gguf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이걸 받아서 Ollama에 얹힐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Ollama를 쓰게 되면은 어, 출력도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쾌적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Ollama를 그 다음에 LangServe에 얹어가지고요. LangServe를 통해서 remote runnable이라는 걸 만들 겁니다. 이 remote runnable이란 건 뭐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Ollama에 구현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제 피씨에서 구동이 되긴 하지만 저만 쓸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다른 사람은 못 쓰겠죠. 뭐 집에 와서 쓰지 않는 이상. 그런데 제가 이 모델을, Ollama에 얹은 모델을 전 세계 사람들 누구나가 다 쓸 수 있게끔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LangServe로 호스팅을 해가지고 이 모델을 쓸 수 있도록 공개를 할 거고요. 그러면 이 LangServe에 사람들이 접속을 해서 제가 만든 이 Ollama 모델을 테스트 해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대화형 형식의 인터페이스를 써서 테스트 해보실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remote chain을 가져다가 써서 LangChain Expression Language로 체인으로 묶어가지고 서비스 내재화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의 말미에는 Streamlit을 써가지고 간단한 RAG를 해보는 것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GUF 파일부터 알아볼 텐데요. 이 GGUF 파일은 large language model을 저희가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형식 파일인데 이렇게 큰 모델 사이즈를 보통 요즘에는 이 지지유에프라는 파일로 또 배포를 하기도 합니다. 이 GGUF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Ollama에 얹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GGUF 파일을 Hugging Face에서 다운로드 받을 거기 때문에 먼저 파이썬의 pip install로 Hugging Face Hub를 설치를 해줍니다. 이제 저는 터미널 상에서 다운로드 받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터미널 명령어로 입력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 GGUF 파일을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편하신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저희가 활용할 예제는 야놀자에서 공개한 EEVE Korean Instruct 십 점 팔 billion짜리 모델입니다. 다시 한번 야놀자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이 Hugging Face 사이트에 오시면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뭐 리서처 하신 분들의 성함을 보실 수가 있고 모델에 대한 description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예제 코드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가지고 테스트를 직접 해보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 사이트에서는 지금 올라와 있는지 모르겠으나 GGUF 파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GGUF 파일을 만들어서 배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GGUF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기 때문에 희규님이 만들어 주신 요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여기 Files and Versions에 보시면은 이 모델에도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큐포랑 큐파이브 버전이 있거든요. 원하시는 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거를 터미널에서 다운로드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웹사이트에서 받으실 분들은 요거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는 이렇게 터미널을 만들어 놨어요. 요 명령어에 뭐를 바꿔주시면 되냐면 일단 첫 번째로 나와 있는 요 부분 있죠. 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repository의 아이디입니다. 그래서 여기 복사 버튼이 있는데 이걸 복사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나중에 다른 모델이 있으면 바꿔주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버전을 넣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요 큐포 버전이 있고 큐파이브 버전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원하시는 걸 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큐파이브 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파일명을 입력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어느 부분에다가 받을지 제 피씨에 있는 경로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ymlink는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복사하셔가지고 터미널 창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가 돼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받았기 때문에 그 과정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면 왼쪽에 보시는 요 gguf 파일이 하나 있을 거예요. 칠 점 일삼 기가바이트 파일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Ollama에서 요 gguf 파일을 변환을 해서 올려줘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게 바로 모델 파일이라는 겁니다. 모델 파일은 새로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모델 파일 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 뭐 사실 이름도 중요하지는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모델 파일이라는 것을 많이 쓰죠. 자, 근데 이 모델 파일 안에 기입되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먼저 from에 들어가는 구문은 저희가 다운로드 받은 요 파일을 의미해요. 지금 같은 경로에 있으니까 잘 불러올 거거든요. 만약에 다른 경로에 있다 하면은 상대 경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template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시스템 설정, 몇 가지 또 파라미터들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 여기 이 모델 파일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설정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모델 파일을 제대로 설정을 했을 때와 설정을 안 했을 때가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디에서 차이가 나냐면 어, 모델 파일을 제대로 설정을 안 하면 얘가 그 답변이 끝난 다음에 이상한 헛소리를 계속 이어나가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어디서부터 끝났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모델 파일은 그 각각의 모델마다 template이라는 게 있어요. 얘네가 instruct 학습을 할 적에 쓰는 template이 좀 다르거든요. 요거는 그 Ollama에서 지정한 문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if dot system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 만약에 시스템 프롬프트가 있다면 이 중간에 시스템 프롬프트를 출력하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스템 프롬프트를 넣어주고 여기 조건문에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서 시스템 프롬프트를 지정을 했으니까 요게 치환이 돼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사용자가 질문하게 되면은 요 토큰, 요 special token이죠. 요 special token이 앞에 붙어서 그 다음에 이제 human 땡땡 한 다음에 사용자의 프롬프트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질문을 날리면 요 다음에 여기에 부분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한번 끝나게 되고 다음으로 assistant가 땡땡 해놓고 끝났죠. 그러면 이제 모델이 받아서 답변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template을 정확하게 지정을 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거 template은 꼭 확인을 하고 모델별로 template을 확인한 다음에 넣어주시는 게 좋다. 그런데 template이 친절하게 가이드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EEVE가 base한 모델이 Sola였을 거예요. 이 EEVE 모델이 base한 모델이 여기에서 찾아보면은 이 Sola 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Sola의 template을 가지고 와서 저는 봤었고요. 아, 여기에 template 가이드가 나와 있네요. 여기 시스템 프롬프트 있고 여기 human이랑 assistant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걸 보고 넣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는 이제 다 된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 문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Ollama 공식 GitHub 사이트에 보면은 아주 친절하게 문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Temperature 지정해줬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 stop하는 부분에 요 special token에 stop하라 라고 지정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모델 파일 구성이 끝났습니다. 끝났으면요, 이제 터미널에 Ollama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리스트라고 입력해 보면은 Ollama로 테스트했던 모델들이 쭉 list up이 돼서 나옵니다. 여기에서 요 모델을 만들 건데 요 파일들이 있는 위치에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명령어 있죠. Ollama create 해가지고 EEVE Korean 십 점 팔 billion, 그 다음에 요거 모델 파일 이렇게 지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Ollama create는 기본 디폴트 명령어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어떤 모델명을 지정할지 여기 스크린샷에 보면은 요 latest로 되어 있는 게 제가 지정한 이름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지정한 이름이 결국엔 나중에 여러분들이 활용할 모델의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잘 식별할 수 있도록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F 하면은 파일을 지정하는 건데 파일에는 EEVE Korean Instruct gguf 폴더 밑에 있는 모델 파일을 지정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파일은 어떤 걸 지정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모델 파일을 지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명령어를 실행을 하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Ollama 모델이 금방 만들어져요. 다 만들어지셨으면 Ollama에 리스트를 해서 우리가 만든 모델이 잘 뜨는지 요 이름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사이즈에 칠 점 칠 기가바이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사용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든 Ollama 모델을 테스트를 해볼 차례죠. 여기에 나와 있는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넣으면 되는데요. Ollama에 run을 한 다음에 우리가 만든 모델의 이름, 요 이름이 될 건데 요 이름을 넣어서 실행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 붙여넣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면은 send a message라고 뜨죠. 자, 여기다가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야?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답변을 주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간단한 테스트는 충분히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는 LangServe라는 거를 이용해서 이거를 웹사이트에 실제로 배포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LangServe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다뤄본 적이 있는데요. LangServe를 처음 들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방금 작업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작업이 다 된 거예요. Ollama에 올린 것까지. 이제는 LangServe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LangServe에는 저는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구현을 해봤어요. 먼저 우리가 사용할 체인 구성, 그 다음에 채팅용 체인 하나랑 그 다음에 서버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원래는 서버랑 클라이언트 이렇게 두 개만 있어도 돼요. 자, 그래서 체인은 뭐 간단하게 우리 Ollama 만들어놨던 거 불러와서 뭐 토픽을 넣어주면은 이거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줘 프롬프트 넣어줬고요. 그리고 출력을 해주는 그런 체인으로 간단하게 구성을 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챗인데요. 챗은 이제 대화를 하는 거거든요. 대화를 쭉 수행하는 그런 형식의 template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도 아주 간단하게 구성을 해줬어요. 마지막으로 서버 부분입니다. 서버 부분은 똑같은데 어, routing만 해줬습니다. add route 해가지고 채팅 형식의 route 하나 추가해주고 그다음에 위에 보면은 일반 프롬프트 형식 이렇게 두 개를 구성을 해줬어요. 마지막에 나와 있는 파이썬의 server 점 피와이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서버가 구동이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왼쪽에는 제가 테스트 한다고 몇 개의 파일을 더 추가를 해봤는데 하나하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인 점 피와이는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거든요. Ollama 모델, 우리가 만들어 놓은 모델명을 넣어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채팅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다음에 서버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다가 저는 LLM, 그냥 Ollama만 반환하는 요 LLM 하나랑 그 다음에 translator 이런 것들도 넣어놨는데 추후에 tutorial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추가해 놓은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서버를 바로 한번 구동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python server 점 py 이렇게 실행을 하면 LangServe가 올라가죠. 자, 올라가서 이 localhost에 지금 호스팅이 되어 있습니다. localhost에 접속을 하면 이제 이런 사이트가 하나 떠요. 요거는 지금 현재 Ollama로 호스팅이 되어 있는 서버인데 여기다가 입력을 해볼게요. 딥러닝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잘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성능이 굉장히 괜찮죠? 자, 근데 궁금하실 거예요. 아, 이거 답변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내가 돌리고 있는 로컬 모델에서 나오는 답변이 맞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터미널에서 이 Ollama가 실제로 잘 구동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GPU 사용량 모니터링을 위해서 sitop이라는 걸 설치를 해줄 거예요. 저는 애플 실리콘을 쓰기 때문에 이 sitop은 GPU 모니터링 해주는 tool인데 이 애플 실리콘에서 동작하는 그런 모듈이더라고요. 만약에 애플 실리콘이 아니신 분들은 그 GPU 사용량 체크하는 프로그램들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윈도우 쓰신 분들은 그걸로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서 터미널에다가 넣고 설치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설치가 끝났으면 먼저 패스워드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이걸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고 패스워드 설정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 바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실시간으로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피유의 사용량이 뜨게 돼요. 자, 요거를 옆에다 띄워놓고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요렇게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는데 왼쪽에다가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볼 거예요. 오른쪽에 보시는 GPU 사용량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자, 딥러닝이 뭐야? 똑같은 질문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은 GPU 사용량이 어우 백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네, 확실히 Ollama를 사용해서 답변에 대한 추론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제 맥북의 지피유가 이 Ollama 덕분에 아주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끝나고 GPU 사용량이 다시 떨어지고요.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야? 자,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답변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GPU 사용량도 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죠. 내가 지금 만든 이 LangServe가 내가 만든 Ollama 모델을 잘 활용해서 추론하고 있는 거다. 즉 여기 나와 있는 이 답변은 내가 다운로드 받은 그 모델을 구동시켜서 추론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챗으로 바꿔주면은 이제 채팅 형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오른쪽에 모니터링 같이 보시면서 보실게요. 뭐 안녕? 안녕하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미리 프롬프트를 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프롬프트에 기반으로 해서 잘 답변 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딥러닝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세요. 자, 이렇게 질문을 던져볼게요. 그러면 GPU 사용량이 올라가게 되면서 지금 옆에 노트북이 있는데요. 이 노트북의 팬이 엄청나게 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쭉 추론을 하고 있고요. 노트북이 엄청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꽤나 답변의 품질이 좋죠. 네, 제가 원래 처음에 생각했던 수준보다 훨씬 더 좋았습니다. 어, 되게 길게 잘 답변을 해주네요. 답변이 끝나니까 GPU 사용량이 떨어지면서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자, 어떤가요? 꽤나 잘 답변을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저는 이 정도 수준이라면 프로젝트에 바로 대입을 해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한국어 모델인데도 이 정도 수준이다? 아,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아주 간단한 예제고 이제 이걸 활용해서 더 무언가를 할 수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저희가 봤던 거는 요 프롬프트 해봤고 그 다음에 채팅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어, Ollama가 LangServe에서 굉장히 잘 동작하고 있구나. 그 LangServe로 만들어진 페이지를 사- 다른 사람에게도 충분히 공유하실 수가 있겠죠. 그냥 일반적인 대화를 챗봇을 만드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거기에다가 제가 아까 이 도움이 되고자 하는 AI assistant 테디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게끔 프롬프트를 좀 변경을 했잖아요. 그런 것들도 굉장히 쉽게 가능하죠. 여기 채팅에 보시면 시스템 프롬프트 쪽에다가 제가 이렇게 지시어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테디고 한글로 답변해라 라고 넣어놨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인지를 하고 답변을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챗봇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Ollama와 LangServe의 조합으로 손쉽게 만드실 수가 있고 정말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좀 더 가보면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볼 거는 바로 remote chain입니다. 우리가 실제 서비스의 내재화를 할 때는 체인 형식으로 구성이 돼야 되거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remote runnable로 구성이 되어야 이 runnable을 활용해서 LCEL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예제를 한번 볼게요. 이미 LangServe에서 호스팅이 되고 있으면 지금 이렇게 호스팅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모델을 remote runnable로 가져와서 쓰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거는 어떻게 쓰냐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코드는 뭐냐면 우리 로컬 컴퓨터에 있는 요 EEVE Korean 모델을 가져다가 쓰는 예시 코드예요. 자, 이걸 실행해 볼게요. 실행하면은 이 딥러닝이 요 토픽에 치환이 되면서 Ollama로 추론을 해서 결과 나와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코드를 구동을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피씨에 이 모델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죠. Ollama도 구동이 되고 있는 상태여야 되고요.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는 거는 좋지만 이걸 실행하기 위해서는 내 피씨에 뭐 지피유도 있어야 되고 Ollama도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 이 모델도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제삼자한테 이렇게 해봐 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개발자는 하시겠지만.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모델을 성능이 굉장히 좋은 어떤 서버에다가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여기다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 서버에 있는 모델을 끌어다가 쓸 수 있게끔 만들고 싶다라는 거죠. 이 기능이 이미 LangServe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제가 지금 유알엘을 넣어놨는데요. 이 유알엘을 잠깐 주석을 쳐볼게요. 주석을 치고 바로 여기에다가 LangServe의 remote runnable이라는 거 가져와서 체인에다가 자, remote runnable 가져와서 여기 URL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토픽 테스트 해볼 때 이 playground에서 했었거든요. 여기에서 주소에서 share에 보시면은 요 코드 있죠? 아니면은 get code 해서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자, 이거 get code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어 볼게요. 붙여 넣어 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 주소를 주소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는데 끝에 있는 playground만 지워주시면 돼요. 자, 이걸 지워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하니까 기가 막히게 잘 나오고요. 우리 GPU 사용량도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Ollama를 지금 서버로부터 remote 형식으로 가져와서 쓰, 쓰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물론 이건 localhost니까 결국에는 내가 호스팅한 모델을 내가 쓰는 거죠. 아직까지는 제삼자가 쓸 수가 없어요. 이 유알엘에 접, 접근을 할 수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만든 이 모델을 진짜 다른 사람이 쓸 수 있게끔 ngrok을 통해서 port forwarding을 해줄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간단하죠. ngrok에 오셔서 ngrok이 혹시 처음이신 분들은 여기에 설치 코드 안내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시고 설치하시면 되고 forwarding 도메인 하나까지는 무료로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명령어를 입력하시면은 바로 forwarding이 돼요. 도메인도 하나를 고정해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forwarding을 어떤 걸 하던 간에 이 도메인 하나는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New domain 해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개인만의 도메인 브랜드가 있으신 분들은 개인의 custom 도메인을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무료 버전을 쓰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안 했어요. 자, 근데 여기 도메인에 보면은 이 도메인 주소 있죠. 요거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터미널에 명령어를 주시면 돼요. 명령어는 요렇게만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하면은 그 URL, 생성되는 유알엘이 막 제멋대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정 도메인이 있어서 ngrok http 한 다음에 빼기 빼기 도메인을 주고요. 방금 복사한 도메인 있죠. 그걸 여기다 붙여 넣습니다. 그 다음에 팔천 번 포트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실행을 하면은 이제 forwarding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누군가가, 제삼자가 여기에 호스팅되어 있는 도메인으로 치고 들어오면 그러면 제 현재 피씨의 localhost의 팔천 번으로 forwarding을 해주는 거니까 결국에는 제가 호스팅하고 있는 LangServe로 접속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접속이 되는지 볼게요. 이 도메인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호스팅하고 있는 LangServe에 바로 접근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카카오톡이나 뭐 지인들에게 줘가지고 직접 테스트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저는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현재 요거는 remote로 접속을 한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remote로 실행을 했을 때도 제 GPU 잘 쓰는지 볼게요. 딥러닝 이렇게 키워드를 주겠습니다. 자, 주고 봤더니 Ollama가 쓰는 지피유의 사용량이 갑자기 백 퍼센트가 되면서 아, remote로 접속을 해도 내 거 컴퓨터 자원을 잘 쓰고 있구나. 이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스트리밍 기능까지 내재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조금만 더 가볼게요. 저는 localhost에서 호스팅이 아니라 ngrok을 했으니까 이제 요거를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제가 어, 만들어놨던 공짜 고정 도메인에 끝에 프롬프트로 넣어줬어요. 자, 이걸 실행해서 잘 나온지 보죠. 자, 했더니 잘 나오죠. 그러면 제삼자가 앞으로 LLM 대신 오픈에이아이사의 GPT 대신 요 코드를 가져다가 쓰면은 그 피씨에서 구동되는 게 아니죠. 이건 remote로 동작하는 거니까 그 피씨가 지피유가 없다 하더라도, 완전히 꼬물딱지 컴퓨터이다 하더라도 이 코드를 실행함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버 PC 하나 괜찮은 걸 세팅을 해두고 거기서 로컬 모델들을 구동을 시켜놓은 다음에 remote 형식으로 가져와서 쓸 수가 있다. 자, 이런 게 가능하고요. 다음 예제도 한번 볼게요. 요거는 엘엘엠입니다. 엘엘엠이라고 유알엘을 줬는데 엘엘엠은 이 ellm 점 py 파일에 보면은 chat Ollama를 그냥 바로 받아내주는 그런 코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서버 쪽에 보면은 LLM 모델을 가져와서 모델이라고 alias 지정을 하고요. 이 모델을 엘엘엠에다가 routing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엘엘엠이라는 주소에 접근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얘는 이 Ollama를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examples에 보면은 엘엘엠이라는 주소로 엘엘엠이라는 주, 엘엘엠이라는 주소로 오잖아요. 오면은 그 제가 지금 호스팅하고 있는 Ollama를 엘엘엠에 지정을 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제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튜닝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엘엘엠만 받은 거니까. 그래서 다음의 내용을 SNS 게시글 형식으로 변환해 주세요 라고 지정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하고 not defined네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가져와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I love you so much를 다음의 내용을 SNS 게시글 형식으로 변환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실행하고 실행을 하면은 자, 이렇게 하트를 아, 너무 성의 없이 바꿔줬는데요. 저는 딥러닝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 SNS 게시글 형식으로 이렇게 쭉 작성해서 결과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아주 간단한 예제이고요. 그리고 번역기, 번역기도 제가 만들어놨는데 번역기는 translator에 넣어놨거든요. 이거는 제가 번역 같은 거를 좀 손쉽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냥 간단한 프롬프트 하나 넣어줬어요. 어, 무조건 문장을 한글로 번역해 주세요 라는 프롬프트 넣어서 만든 거고요. 자, 이 번역기도 translate라는 유알엘에다가 매핑을 시켜놨어요. 그러면 이 체인을 가져왔을 때 이 체인은 번역기 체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stream으로 구동을 해볼 건데 I love deep learning이라는 거를 넣어줬을 때 얘가 한글로 잘 번역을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번역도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emote runnable이라는 걸 쓰게 되면 어, 성능 좋은 컴퓨터에다가 Ollama를 호스팅을 해놓고 이렇게 외부에서 쉽게 가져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측면에서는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제인데 이 remote runnable이라는 걸 사용해서 사용해서 RAG를 하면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RAG도 직접 해봤습니다. 자, RAG는 Streamlit으로 간단하게 구현을 해봤어요. 이런 식의 아주 심플한 예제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embedding하는 부분, PDF 파일 넣어주면 embedding하는 부분인데요. 다만 embedding 할 때 OpenAI embedding을 썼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글 embedder로 바꾸실 수 있어요. 나는 비용을 아예 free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OpenAI embedding 부분만 한글 embedder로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그것까지는 안 해보고 요 embedding은 OpenAI embedding을 썼습니다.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지금 아래쪽의 코드에 보시면 모델을 가져올 때 제가 호스팅하고 있는 remote runnable에서 가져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Ollama로 가져와서 RAG prompt 써서 RAGing을 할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파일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는 일반 질의응답 답변하는 그런 봇을 만들어 볼 거고요. Streamlit의 run의 main 점 py 구동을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구동을 해서 Streamlit이 잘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일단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야? 뭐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던져보면 지금 지피유가 금방 올라갔다 내려왔죠. 자, 딥러닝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세요. 자, 지금 remote runnable로 가져와서 답변 출력하고 있거든요. 근데도 지금 자원 잘 쓰고 있죠. GPU usage 백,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답변 생각하다가 아마 다 끝나면 여기다 출력을 해줄 거예요. 내가 구동하고 있는 Ollama 써서 추론하고 있다라는 거 명확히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PDF 파일에서 RAG도 잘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browse files의 십이월 호 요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예제는 인공지능 산업의 최신 동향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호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몇 가지를 물어볼게요. 물론 더 자세히 물어보고 하는 거는 RAG 파이프라인을 customization을 많이 해야겠지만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만 한번 물어볼게요. 어, 이 중에서 뭐 이런 거 한번 물어볼까요? 삼성전자가 개발한 생성 에이아이의 이름은 뭔가요? 이런 거 한번 물어볼게요. 삼성전자가 개발한 에이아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그러면 얘가 이 내용을 잘 발췌를 해서 답변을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잘 나오죠. on-device 에이아이를 지원하는 자체 개발 생성형 AI 모델인 삼성 가우스를 공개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잘 답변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도 하나 할 수 있는지 볼까요? 구글이 앤스로픽에 얼마를 투자했나요?
자, 이것도 한번 보죠. 잘 답변 주는지. 어, 이십억 달러를 Anthropic에 투자를 했다라고 잘 답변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밖에 본인이 가지고 계신 뭐 피디에프나 자료들이 있으시면 그걸로 직접 테스트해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간단한 RAG를 했을 때 느낀 점은 어, 생각보다 정말 quality가 좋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이 제가 알려드린 주제를 가지고 한번 Ollama 모델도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LangServe로 호스팅도 해보시고, 호스팅된 모델을 활용해서 remote runnable을 만들고 그걸 활용한 RAG 서비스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